카이사 룬이에요. 상대는 드레이븐과 자크 서포터예요. 시작템은 도란검을 사줘요. 아니 롱 소드 삼 포션을 사줘요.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역시나 불치이기 때문에 무난 인사를 가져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들켰어요. 인사가 영 반갑지 않은 모양이에요. 알고 보니 상대 드레이븐은 숙련도 삼백오십만 점의 전 전 시즌 플래티넘의 자크는 현 시즌 다이아예요. 참고로 카이사와 불치는 현 시즌 실버예요. 빠르게 leash를 해주고 라인을 복귀해줘요. 카이사는 첫 라인을 먹기 편한 편이에요. 자크가 장전을 해줘요. 하지만 날아오지 못해요. 한 번 더 장전을 해줘요. 이번에도 날아오지 못할 날았어요. 불치가 그랩을 해서 자크가 포탑에 맞았어요. 이 와중에 대포를 포기 못하는 카이사예요. 카이사가 운 좋게 더블 킬을 해줘요. 이때 top에서는 곰이 사람을 찍고 있었어요. 바로 옆에서 공어와 총잡이가 만났어요. 막상막하예요. 결국 렉사이가 이겼어요. 그 아래에선 조이와 럭스의 대결이 펼쳐져요. 역시 조이는 사기예요. 말도 안 되는 플레이를 보여줘요. 조이가 한 번 더 킬을 내줘요. 그 사이 bottom에서도 싸움이 일어나요. 서폿이 죽고 원딜이 죽는 킬 교환 나쁘지 않아요. 이번엔 또 미드예요. 조이가 아깝게 수면을 맞추지 못했어요.
조이가 또 사기를 쳤어요. 두 번이나 사기를 친 조이예요. 조이가 억까를 당했어요. 그 사이 top에선 곰 사냥을 하고 있어요. 아쉽게 밀렸군 한 명이 쓰러져요. 하마터면 다른 한 명도 잡힐 뻔해서요. 다행히 카밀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잡혔어요. bottom에서는 적군이 뒤를 잡았어요. 적군 정글까지 온 상황이에요. 상황이 안 좋아요. 다행히 다이브를 피하고 역으로 자크를 잡아줘요. 조이가 또 사기를 치려고 하고 있어요. 이 모습을 본 자크가 바로 올라왔어요. 더 이상 사기를 칠 수 없게 된 조이예요. 그 사이 곰을 피해 카밀이 내려왔어요. 카밀이 럭스를 잡아줘요. 카밀이 자크까지 잡 블리츠 크랭크가 잡았어요. 총잡이까지 잡아줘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블츠와 카이사가 갑자기 손이 미끄러진 건지 스킬을 이상한 곳에 날려줘요. 역시 드레이븐 딜은 무시 못해요. 이때 자크가 다이브를 시도해요. 요즘 포탑 딜이 강해졌다고 하는데 정말 다이브는 이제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드레이븐이 혼자 있는 틈을 타 블츠가 진입해줘요. 드레이븐을 잡아줘요. 그 사이 자크는 미드에 가버렸어요. 한 번 더 억까를 당하는 조이예요. 조이가 죽었어요. 살았어요. 억까를 피해가는 조이예요. 이때 곰이 테를 타고 왔어요. 역시 곰은 사람을 찢어버려요. 큰일이에요. 곰이 천 원을 먹었어요. 다행히 다같이 곰을 잡아줘요.
제압되었습니다.
한 번 더 억까를 피해가요. 조이가 숨어있어요. 와드였어요. 어떻게든 살아보려 했지만 실패해서요. 카밀이 bottom에 갱을 온다고 핑을 찍었어요. 그 핑을 본 블츠가 힘차게 들어가줘요.
카이사 더블 킬이 나와줘요. 하마터면 용을 뺏길 뻔했어요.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럭스가 숨은 실력자였어요. 드레이븐과 카밀이 일 대일 중이에요. 드레이븐이 생각보다 강한 건지 포탑이 강한 건지 헷갈려요. 집에 가려는 자크를 블츠가 끌어버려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이사가 미쳐 날뛰고 있어요. 지나가던 총잡이도 잡아줘요. 곰이 남의 땅에서 늑대를 먹고 있어요. 안 되겠어요. 혼내줘야겠어요. 이 소식을 들은 밀렵꾼들이 하나 둘씩 모이기 시작해요. 아무리 곰이라도 집단지성을 이길 수 없어요. 럭스의 콤보를 맞고 한타가 시작되어 버렸어요. 이대로라면 체력이 없는 상태에서 한타가 벌어져요. 곰도 멋있게 등장해서 잡아줘요. 드레이븐이 겁도 없이 앞전면 잡아줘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총잡이도 잡아주고 마지막으로 마법사를 쫓아가요. 럭스를 잡고 마무리 못했어요. 찝찝하게 게임이 끝나버렸어요.
게임을 종료했습니다.